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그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께 의탁하고 그 형질에 여러분들을 맞춰 나가면서 여러분들의 껍데기를 벗겨내고 계시는 중에 계십니까? 그것이 여러분들의 일생 동안의 여정인 거예요. 신앙생활의 모든 여정인 거예요. 내 영혼과 같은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와 하나가 되어 계신단 말이에요. 이분만 내 안에 소중하게 여기면서 나머지 것은 다 필요 없어. 내가 가치 있게 여겼던 것 다 필요 없어. 하나하나 벗겨내면서 내 안에 예수님과 같은 형질을 이루고 있는 내 영혼을 발견하는, 그것이 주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려고 하는 축복인 거예요. 창조주, 우리 영혼을 넣어주셨던 예수 그리스도, 그분께 여러분들의 영혼을 맡기고 나머지 일을 다 벗겨내는 이 프로세스 속에서 피복을 벗겨내는 그 아픔은 있을지 모르지만 벗겨낸 이후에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신적 자산과 에너지, 자유함, 온 우주가 아버지 집이네라고 하는 이 확신 속에서 여러분들의 남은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